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내일은 수지 맞는 수요일입니다. 임시 서비스가 나갑니다. 9시부터 증정되고요. 다육이와 화분만 포함됩니다. 흙이나 뭐 자재는 포함이 안 되고요. 결제하신 금액을 기준으로 3만원일 때 하나, 5만원일 때 하나입니다. 이 아이는 캣미민이고요. 아프리카 허브, 둥근이 비치 우리대, 붉은 악마, 황금 마리아, 황제 마리아금, 아미산, 블루에이프 금, 조이 틴트, 멀로 몬스터 금, 얘는 초코 틴트입니다. 리치아이 백금, 카시오 적금, 트럼펫 핑키. 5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은 브레이브 철화, 얘는 멀로 군생입니다. 독일 샴페인, 벤바디스, 라탐, 화이트 턱시판, 홍대화금, 핑크 플로라, 화이트 팜 철화, 이 아이는 매금장미 금입니다. 오늘은 국민다육이들 보여드립니다. 국민이는 정가가 2,600원이고요. 현금하실 때 세포트당 5,000원에 품어가시는데 저희 매장 택배가 안됩니다. 직접 오셔서 골라가실 수가 있는 오프라인 1등 매장입니다. 카드 하시면 5,500원이고요. 이음카드 사용 가능하십니다. 골드 젤리 세 포트당 5,000원. 2,600원짜리가 그 빨간 미색 빨간 비닐 포트도 있고 검은색 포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가를 확인하셔서 2,600원짜리면 세 포트당 5,000원에, 그러니까 세 개는 섞어서 가져가셔도 돼요. 이 아이도 펜타드런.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색감이 어떻게 보면 비슷한데요. 그 핑크색이 들어가는 아이, 퍼플색으로 들어가는 아이, 또 초록이로 크는 아이, 대부분 빨갛게 물이 들어가서 또 묵으면 예쁘긴 합니다. 다육이들이. 네, 빨간색이어도 뭐 똑같은 빨강은 아니죠. 메두사금은 이제 좀 깨어나서 요즘에 생육하면서 좀 예뻐졌습니다. 얘는 진짜 안 커요. 아가를 안 크는지. 이 아이는 파키포리아 두드리과인데요. 이거는 초록이로 나온 두드리입니다. 분지가 될 것 같네요. 두수가 지금 봐서는 3도인데 한 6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전동금입니다. 전동금이 노랗게 꽃피는데요. 요게 핑크색으로 또 물이 들어갑니다. 그럼 진짜 예뻐요. 똥똥한 솜털 보송보송이고 청산호 철화입니다. 청산호 철화로 엮여 있어요.
얘는 선인장과인데요. 그 연필 선인장이라고도 합니다. 얘는 철화고 얘는 연필 선인장. 청산호 철화, 청산호 철화. 얘는 월토입니다. 월토이. 연봉금은 이제 6포트가 단 것 같아요. 얘는 자구를 잘 안 내주는데 잇꽂이도 되더라고 보니까요. 이거는 핫핑크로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이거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인데 국민이로 또 오랜만에 들어와서 많이 나갔습니다. 이번 텍툼 하얀색 꽃 펴요. 얘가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한 그 잎장을 갖고 있고요. 아마빌레가 목쟁이로 되게 예쁘게 잘 늘었어요. 다져진 아이입니다. 휴밀리스 옛날 다육이. 얼굴은 작은데 색감은 예쁩니다. 방울복랑 2개 남았어요. 방울복랑이 요즘에 안 들어옵니다. 큰 것도 없고 작은 것도 없고. 요거 전에 들어온 건데 요즘에 조금 크는 것 같아요. 요거는 여름에 좀 하엽이 적고 요 정도면 잘 버틴 선방한 거죠. 선방. 퍼플 딜라이트 얘도 세 포트당 5,000원입니다. 얘는 목대 있으면서 아가들 달아주는데요. 빨리 크는 것 같진 않아요. 소인재금 국민이로 나온 아이입니다. 요거 자라면서 금이 조금씩 더 나옵니다. 얘는 위에는 금이고 <laughs> 얘는 소인재예요. 또 요런 아이들이 또 잘 커요. 이 아이는 연봉인데요. 연봉 피멍 스타일 다져진 아이입니다. 연봉이 큰 게 안 들어오고 또 작은 것도 오랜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얘는 마커스 금 색이 예쁘죠? 금이라 안 크는지 모르겠어. 금들이 자람이 빠르진 않습니다. 덕양 갈매기, 염적가, 덕양 갈매기 반딱반딱 조화처럼 예쁘죠? 자연군생 피글렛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다져진 아이예요. 예쁘죠? 반질반질해갖고 얘는 약간 또 분감이 있습니다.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얘는 흑사금, 흑사금은 아가들 지금 나오고 있죠. 몸에서 지금 자구가 나와서 자연 군생으로 크고 있습니다. 꼬집기 하셔도 돼요. 꼬집기 하면 조금 더 많아지긴 합니다. 이 아이는 뭐였지? 모히칸인가? 아닌데. 멜리오다스. 하녀 스타일에다가 색감이 되게 예뻐요. 멜리오다스가 국민이로 이제 처음 나온 거예요. 전에는 국민이가 아니었습니다. 네, 블루 서프라이즈. 얘도 퍼플식이고, 백금사왕 꽃대 있는 건 다 나갔는데 지금 이것도 꽃대 하나 올라옵니다. 주황색, 노란색, 주황색. 백금사왕.
이거 2개 남았어요. 요거는 이제 좀 있으면 더 꽃대 올라올 것 같아요. TP도 색감이 예쁘게 나왔죠. TP하고 프리즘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얘는 축전, 하트무늬 축전 코너. 축전은 꽃이 더 올라올 건가? 서리 아침 세포트 옛날 다육이 마리아 창종류 국민으로 나왔는데요. 아, 좀 안 커요. <laughs> 오비리데 통통한 스타일 오비리데. 이 아이는 포이소이 이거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국민이로 나왔습니다. 이거 가격은 국민이 가격이 아닙니다. 저렴하게 들어왔고요. 이 아이는 미니 염자, 미니 해서 예쁘고 색감도 예뻐요. 되게 예쁘게 잘 들어왔어요. 흑사금 많습니다. 색깔이 예쁘게 나와갖고 흑사금 많이 들고 왔나봐요. 구름새철화 선인장 국민이로 처음 난 건가? 마케베니아 금, 라즈베리 아이스. 이 아이는 성을려 라인이 진짜 예뻐요. 로제트도 예쁘고 라인도 진해서 예쁘고, 얘는 아마 합식일 겁니다. 루비도나 똥똥한 스타일 루비도나 예쁘죠? 얼굴이 커서 예쁜 것 같아요. 루비도나. 살구민금 살구색 나오고 있죠. 와, 이 너무 예쁘다 이거. 이런 거는 합식해야 돼. 너무 예쁘다. 아도데스도 풍성하게 잘 들었습니다. 이거 이제 얼굴도 땡글땡글해져요. 옥대도 생기면서 이거 풍성하니까 또 득템해 보시고요. 이 아이는 리치아이 금입니다. 잎장이 올라오고 있네. 리치아이가 그 골드빛도 있고 화이트 골드도 있습니다. 두 가지예요. 석가기린도 예쁘죠? 키큰입니다. 키큰이 애성 있고요. 얘는 팅커벨 금. 팅커벨 금이 여름에 조금 키로 자랐는데 지금은 좀 야물어졌어요. 단단하고 또 물 들어가면 또 예쁘긴 하죠. 팅커벨 금, 요 국민으로 나왔기 때문에 세포트에 5,000원이고요. 인디안 곤봉은 요 색이 원래 본래색입니다. 약간 청금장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보니까. 초콜릿 환한 있고요. 얘는 알젠티아금이고, 이 아이가 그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지금 5개 남았어요. 아보카도 크림. 이거 이제 남았던 아이인데 봄에 들어왔던 건가?
많이 예뻐졌습니다. 사랑무, 얘는 아응무예요. 입장이, 얘 아응무는 이제 늘어지는 스타일, 사랑무는 키를 크면서 약간 그 입장 모양이 생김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미니벨금. 미니벨금 너무 예쁘죠? 오, 너무 화사하게 예쁘다. 얘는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는 이제 5개 남아있고요. 얘는 매직잼 골드. 생긴 건 똑같은데 색감 차이가 납니다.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군생. 이런 거는 품어다가 또 얘가 그 인디안 핑크로 색감이 되게 예뻐져요. 아니, 희성금입니다. 희성금 탑돌이. 이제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들어가는데요. 이 탑돌이들이 은근히 물을 좀 먹습니다. 그 말랑말랑할 때는 물 주셔야 돼요. 물 한번 느껴지면은 하엽해집니다. 엔젤스 핑거는 2포트 남아있고요. 요거 짱짱하게 나왔고 아래엘 철화 하나, 그다음에 페어리킨 2개 아직 남아있는데 안 들어가시면 또 식재를 해야죠. 피카츄, 본파이어, 누브라, 홍포도, 홍포도. 얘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물 들어가면 찐 예뻐요. 색감. 금도 예뻐요. 얘는 백설황, 선인장과 레드콘 금, 플레르 블랑. 플레르 블랑이 지금 이렇게 통통하게 나와요. 묵을수록. 얘는 입장이 좀 얇아 보이잖아요. 요런 건 좀 얇아 보이죠. 근데 묶으면 이렇게 짱짱하게 통통해집니다. 얘는 말간입니다. 말간 레드콘. 와, 예쁘다. 레드콘. 색이 너무 예쁘네. 화사하게 예쁘다. 그죠? 요거는 전에 들어온 겁니다. 얘는 피시본 3개 꽂아져 있는 거고요. 이런 거는 얼굴이 작아서 안 나가겠죠. 여름에 좀 소멸됐습니다. 입장들이. 이거는 합식해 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올해 지나가면 얘네들이 이제 1년생, 내년에는 2년생 됩니다. 2학년. 자, 보초금. 보초금도 풍성해요. 예, 금도 잘 들고, 러블리 로즈, 외목대, 꿀벅지, 이거 4포트 남아있습니다. 4포트. 미니 오베사. 미니 오베사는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아가들을 진짜 많이 달아줘요. 어이구, 흙이 막 떨어지네. 오베사. 미니 종자입니다. 이거는. 와, 진주목을 아직도 꽃피네. 대단해. 꽃이 이렇게 오래 가냐? 지난번에도 폈는데 지금 또 달리네요. 이렇게. 또 겨울에 꽃 보면 좋죠. 이제 겨울인 것 같아요. 광파도 이제 꽃대 이거 강파 꽃대 여기 나오고 있어요. 요것도 나오고, 이제 여기서 났기 때문에 여기도 나올 겁니다. 요런 쪽에 좀 몇 개, 한두 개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푸미라 진짜 예뻐요. 푸미라 달관하면은 약간 젤리 느낌도 납니다. 치서송. 얘도 색감이 핑크색이 너무 예쁜 핑크예요. 꽃분홍색, <laughs> 진달래색, 샤인 브라이트. 이것도 예쁘고. 예, 수압의 오렌스 옛날 다육. 얘는 꽃이 예뻐요. 향도 좋아요. 플로라, 환엽 스타일 플로라도 얘도 그 피멍 스타일이라 또 예쁜 것 같아요. 플로라. 야로스금, 야로스금 하워시 아까 베란다에서 잘 크는 아이. 로망, 로망 군생입니다. 얼굴이 조망 작지는 않아요. 이거 큰 분에 식재하면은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로망 군생 세포트당 5,000원. 얘는 녹태구. 요런 거는 좀 특이하니까 키워보세요. 또 다육이들이 비슷비슷한데 이런 거는 또 특이하고 귀여우니까 키워보시고, 슈가베이비 조금 남아있습니다. 요거 초록빛인데 약간 주황빛, 다홍색? 예쁘게 크는 아이 50영웅. 요 꽃이에요. 꽃. 꽃이 요거는 피겠다. 꽃 몇 개 더 달릴 것 같습니다. 로라 핫핑크. 핫핑크가 얼굴이 좀 쪼만한데요. 예, 색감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진짜 핫한 형광핑크. 홍대화금, 수련, 옛날 다육이 수련, 보샷이 예쁘죠? 통통하고. 레드콘. 레드콘도 인기템입니다. 예쁘죠? 마디바, 프릴종자. 이제 아마 내년에는 아마 프릴 꼬실꼬실하게 나올 겁니다. 에센스도 색감이 참 맑고요. 자버금, 연지군지. 흑장미는 4포트 남았습니다. 흑장미. 왜 적심이에요. 근데 약간 묻혀서 식재하면 괜찮습니다. 이거 합식해도 예쁠 것 같고요. 치아와 금. 얘는 푸딩그레이, 푸딩그레이. 얘는 홍등 군생, 레드벨벳. 레드벨벳 3포트 남았습니다. 이제 젤리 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뭐 레추사, 하월시아까, 모노금은 2포트, 야로스금 아까 찍었고, 얘는 기천금입니다. 적심군생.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면 예뻐요. 얘네들도. 크리스티부티, 이꼬지 자연군생, 곱실이. 예, 프릴 종자들이 온도가 높아야지 잘 크는데요. 모르겠어요. 저희 매장이 조금 밤에는 춥습니다.
모건 뷰티, 그 다음에 러블리 로즈, 자연군생, 얘는 헤라군생. 헤라가 이제 요즘 헤라가 또 안 들어와요. 삼두 자연군, 적심입니다. 적심군생, 도끼란, 아메치스는 한 4개 남았나봐요. 아메치스 목대 있는 아이. 예쁘죠? 얘는 아리엘. 아리엘도 얼굴이 예쁘게 들어왔어요. 왕비 내신금 국민이로 또 들어왔습니다. 또 아가들 뭐 군생도 있고 쌍도도 있고 자연군생 금황원. 내일은 또 서비스 나가니까요. 수지 맞는 수요일입니다. 꼭 득템하시고요. 또 수요일날 시간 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금요일날 시간 되시는 분들이 있고, 온슬로우도 묵둥이로 예쁜 색감으로 들어왔습니다. 개망 몬스터, 핑크마녀 남아있고요. 크리스탈 철화. 요게 월동자. 진짜 풍성하고 예뻐요. 파랑색 핑크빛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레드 크라우스 철화. 요거 4개 남았습니다. 철화 이게 몸값 좀 나가요. 웅동자 금. 와, 더 예뻐졌다. 선버스트 목질화 된 아이. 해바라기처럼 색감이 예쁘죠. 얘는 화리노사입니다. 얘는 황금사 2,100원입니다. 국민이는 아니고요. 장군 2,100원. 멋지다. 백각기린 2,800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아이고요. 얘는 웅옥입니다. 웅옥 2,100원. 동글동글 스타일. 세계도금 2,800원. 수. 오늘 세포트당 5,000원. 꽃염자입니다. 꽃피는 염자. 한 2, 3년 키우시면 꽃을 보겠죠. 요 아이는 야로스, 불야성 금입니다. 불야성 금. 얘는 미도와 선인장. 그 다음에 리톱스 하나씩 꽂아진 거고요. 요 아이는 그 봄파이어, 바실리사. 얘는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가 지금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요거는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연지곤지 쌍두가 남아있네요. 이쪽에. 퍼플 딜라이트 금, 수박금. 얘도 심어놓으면 예뻐요. 퓨베센스. 그다음에 얘가 팡파레.
얼굴 좀 다져진 것 같아요. 골드젤리 얼굴 큰 거. 와인은 로라입니다. 로라. 로라 군생. 로라 군생. 삼두 군생. 아이스그린 얼큰이 외두 호빅. 그 다음에 바닥에 뭐가 있냐. 얘는 조이 틴트입니다. 조이 틴트. 로치. 로치도 야무지고요. 얘는 여미열. 밖에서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얘는 초심. 초심 블루 미니마. 밖에 몇 아이가 더 나가 있어요. 근데 내일 또 춥다 그래서 추우면 들어오고 따뜻하면 나갑니다. 햇볕이 아깝잖아요. <laughs> 그래서 얘는 마밀라리아. 이 꽃 아마 한 달 이상은 볼 겁니다. 선인장가고요. 천무역 변경은 2포트 남아있습니다. 석연화도 2개, 얘는 사각꽃. 블루 엘프. 예쁘죠? 얘는 피치스 앤크림, 큐빅, 앙팡금, 앙팡금. 얘는 시에라입니다. 시에라 군색. 시에라도 다져주면 진짜 예뻐요. 얘는 흥화장이 몇 개 남았네요. 흥화장. 흥화장 찐 예쁘죠? 라인이 예쁜 아이. 그리고 얘는 포토 조이스 툴루크 금입니다. 금. 멕시코 미니마. 그다음에 얘가 패러독스예요. 패러독스. 몰라코. 이쪽에 매장 앞에 주차, 라인 안에다가 주차하셔야 됩니다. 라인 안에다가. 그래야지 2대까지 돼요. 핑크루비. 또 혼잡한 시간만 복잡하지 요즘에 겨울이라 한가합니다. 한가져갖고 아나코미니 엘렌. 그 매장 전에 있었던 매장 앞 매장 쪽에다 주차하셔도 되고요. 저 위쪽에 또 주차할 공간이 있습니다. 저기 빨간 차 보이시죠? 저기다 살짝 주차하셔도 돼요. 저기가 한가하더라고들. 연락처만 있으면 됩니다. 또 전화해서 빼주면 되니까요. 박하장, 요거 꽃대 있는, 제 꽃대 지금 다 올라오는 것 같아요. 박하장. 얘는, 이게 뭐야? 뭐지? 루비 틴트? 아닌데? 얘 뭐였더라? 생각이, 루비 틴트 같은데? 루비 틴트? 얘는 로치. 미크로칼립스. 윌리엄 바이솔. 삼색 바이솔.
알부카. 알부카 내년에 봄에 꽃핍니다. 지금 겨울에 쪽이 나눠지려나? 알부카 꽃의 향이 좋아요. 퍼플드림도 짱짱하게 예쁜 아이입니다. 더 다져지면 진짜 예뻐요. 외나다 여기. 내일은 서비스 나가니까요. 또 오셔갖고 예쁜 아가들 품어다가 또 기분 up, 분위기 전환. 또 자꾸 보던 애만 보면 또 실증 나잖아요. 새로운 아이 들여셔서 예쁘게 보시고, 이제 뭐 다들 겨울 준비 다들 잘 하셨죠? 오셔갖고 비나분도 채우러 오시고, 또 예쁜 아가들 또 스트레스 또 풀러 오시고 그러시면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서비스 또 구매 아이들 품으러 오시고, 꽤 좋은 아이들 뭐 한두 개씩 남아 있는데요. 워낙 싸게 잘 들어갖고 많이 나간 거기 때문에 또 좋은 것만 농장에서 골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남은 것도 들고 가시기 <laughs> 바랍니다.